안녕하세요. 할배입니다. 오늘은 셀트리온 차트 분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차트는 어제 제가 캡처해 놓은 셀트리온 연봉 차트입니다. 연봉 차트를 볼 때 이만한 차트가 없습니다. 이 거래량이나 봉을 볼 때 과열기도 없고 이런 차트를 본다면은 무조건 들어가야 되겠죠. 다음에 월봉, 주봉, 일봉 차트를 보면서 한번 차트를 분석해 보겠습니다. 이것은 제가 어제 저녁에 캡처해 놓은 셀트리온 월봉 차트입니다. 여기서 추세선을 긋는 방법은 이 윗그룹까지 포함해서 이렇게 긋는 방법과 이 몸통만 긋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개별 주식에서는 이런 윗꼬리나 밑꼬리는 포함하지 않게 긋습니다. 주로 긋는 방법이. 그러나 종합지수 판단할 때는 이것까지 포함해서 긋습니다. 그것은 개별 주식은 어떤 세력이 극단적인 세력에 의해서 이 꼬리가 형성됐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꼬리를 배제하고 많이 긋습니다. 여기서 볼 때 이 고점에서 이 저점까지 하락한 시간이 18개월입니다. 그리고 이 저점에서 이 고점까지 상승한 시간이 17개월입니다. 요걸 합치면 34개월입니다. 그리고 요 피크에서 요 상승의 시작점까지가 38개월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최고점에서 지금 4개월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여기서 변곡점이 생기려면은 최소 17개월의 절반인 8개월 정도, 앞으로 4개월 정도 조정을 받아야지만이 이런 상승이 나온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 부분에서는 매수세의 일방적인 싸움입니다. 이 부분하고 이 부분에서는 매수세와 매도세의 치열한 전투 현장이라고 보면 됩니다. 근데 여기서는 비교적 이쪽보다 매도 세력에 의해서 밀림이 컸습니다. 그것은 여기에서 매수한 매수 세력들이 많이 매도세와 합류됐다는 얘기가 됩니다. 근데 이 부분에서는 그것보다 매수세와 매도세의 싸움이 더 치열했습니다. 이렇게 매도세와 매도세의 싸움이 치열한 부분에서는 절대 이 부분에서 급락이나 급등은 없습니다. 적어도 여기에서 이 올라간 기에 그간의 절반 정도의 조정이 있은 후, 저는 짧게 잡아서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 이후에 이런 매수세의 일방적인 상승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까지 이 월봉 차트에서 추세가 무너진 것이 아닙니다. 그리고 거래량을 볼 때 이쪽 거래량이 이쪽 거래량보다 작다고 느껴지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쌍봉을 적어도 쌍봉 찍으러 한번 갔다가 이런 식으로 조정을 받은 다음에 이 부분부터 본격적인 상승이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그렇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여기서부터 모으기 시작해 갖고 지금 좀 모아놓고 여기서 올라가서 이제 이런 식으로 상승이 나온 이후까지 계속 매집을 할 것입니다. 그럼 연도로 따져서 최소한 4년 정도는 되겠죠. 근데 내가 주위에 항상 선언을 하고 다니는 게 이거 셀트 이거 헬스케어 10년 갖고 있을 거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다닙니다. 언제 셀트를 정리하면 되느냐, 이런 시기에는 절대 불안하지 않아도 됩니다. 조정받았다 많이 조정받지는 않습니다. 매수세와 매도 세력의 치열한 전투 현장에서 일방적으로 승리한 자가 없기 때문에. 근데 나중에 시간이 지난 후에 그게 결정이 나고 이런 식으로 매수세 일방적인 승리 이후에 매도 시점이 나오는 것입니다. 이거 장기 투자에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다음은 주봉 차트를 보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차트는 어제 저녁에 제가 캡처해 놓은 셀트리온 주봉 차트입니다. 여기서는 중기, 단기 투자자를 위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 12월 고점부터 지금까지 조정을 받는 동안 보면은 하락 쐐기형 패턴을 만들고 있습니다. 하락 쐐기형 패턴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파동에 이 최대 떨어지면 요 정도까지 조정을 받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조정받는 게 5, 8로 만들어질 겁니다. 그러면 여기서는 일단은 시간이 걸릴지라도 이 쌍봉만 만들러 다시 올라갑니다. 중기, 뭐 단기 투자하거나 중기 뭐 정도 투자하실 분들은 여기에서 반등을 줘서 이 근처에 갔을 때 일단은 한번 정리를 해 주십시오. 지금 때릴 자리는 아닙니다. 지금이 상당히 공포스러운 자리 있는데 여기서 만약에 저점까지 무너지고 그러면 투매들 많이 나올 겁니다. 절대 여기서 투매하지 마시고 기다리시면 이곳이 하락 쐐기형 패턴의 변곡점이 되는 것입니다. 날짜를 뭐 저는 일목균형표의 대등 수치를 갖고 이걸 많이 판단하는데 여기서 여기 날짜하고 요 날짜를 비교해보면 거의 이제 변곡점이 잡힐 때가 됐습니다. 파동 모양상으로도 이 부분이 매도의 클라이막스가 될 겁니다. 여기서부터 여기 조금 만약에 한다고 하더라도 결과적으로는 그 뒤로는 치고 이 부분까지 갈 겁니다. 그때 매도를 하십시오. 뭐 저 같은 경우야 10년이니까 뭐 안 팝니다. 이 상황을 일봉 차트에서 더 자세히 설명을 해. 셀트리온 일봉 차트를 어젯밤에 캡처해 놓은 겁니다. 오늘 종가가 이 선은 이쪽에 보통 추세선입니다. 추세선을 회복하고 끝난다면은 여기서부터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해서 삼각 패턴을 만들어서 일단 이쪽에서 시작한 단기 하락을 끝마칠 겁니다. 그리고 반등을 주겠죠. 뭐 기대 반, 뭐 바람 반, 뭐 그런 건데요. 요 전고점 근처까지 갈 걸로 봅니다. 그리고 이 선을 무너서 여기 요 추세선, 요 추세선이나 요 추세선까지 떨어진다 해도 마찬가지로 결과적으로는 여기서 58을 만들고 난 다음에 반등을 줄 겁니다.
여기서는 반등 주는 위치를 이쪽에 고점을 연결한 이 추세선까지 저는 보고 있습니다. 단기로 들어오신 분들은 이 추세선 근처에서는 정리를 해 주시고요. 절대 여기서 빠져나가서 조금 더 떨어진다고 해서 정리하지는 말 것을 부탁드립니다. 이 셀트에 대해서 다른 것은 많이 얘기하신 분이 있어가지고 셀트에서는 이야기를 안 하려고 했었는데, 요 봉이 상당히 불안한 봉이라 제 소견을 말씀드렸습니다.